7월 17일 공시브리핑입니다. 삼성엔지니어링은 2분기 887억 1,900만 원의 영업손실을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적자로 돌아섰다고 16일 공시했습니다. 같은 기간 매출액은 2조 6,574억 원으로 14.5% 감소했고 순손실은 적자 전환한 927억 9,400만 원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한샘은 2분기 별도 영업이익이 196억 1,200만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90.6% 증가했다고 16일 공시했습니다. 매출액은 28.7% 늘어난 2,358억 9,900만 원입니다. 한국가스공사는 모잠비크 광구 지분 추가 매입 추진 보도에 대한 답변 공시에서 7월 현재 추가 매입에 관한 계획은 없다고 16일 밝혔습니다. 현대중공업은 16일 공시에서 상반기 수주 금액이 전년 동기 대비 69.12% 증가한 146억 3,600만 달러로 잠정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신세계는 2분기 영업이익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 줄어든 147억 4,700만 원으로 집계됐다고 16일 공시했습니다. 같은 기간 매출액은 1.3% 늘어난 1,177억 원입니다. 서화정보통신은 16일 SK텔레콤과 6억 620만 원 규모의 와이파이 장비 공급 계약을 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매출액의 4.32%에 해당합니다. 근화제약은 공장 생산 설비를 확충하고 연구개발에 투자하기 위해 보유하고 있는 서울시 송파구 소재 토지와 건물을 81억 원에 처분했다고 16일 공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거래소는 근화제약이 유형자산 처분 결정을 지연 공시했다며 불성실 공시법인에 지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르네코는 호반건설로부터 7억 7,700만 원 규모의 안동 옥동 통신공사와 울산 혁신도시 통신공사를 4억 9천만 원에 수주했다고 공시했습니다.